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산화환원 반응을 들어가는데 미리 얘기할게. 이 산화환원 반응은 장담컨대 지금까지 여기 있는 일대 모든 고등학교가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 10년, 20년 전에도 이 산화, 환원 반응에 관련된 문제는 100% 모든 고등학교가 다 똑같아요. 100% 어떠냐면 100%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화학 원 파트에 있는 내용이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통합과학으로 출제되는 건 되게 난이도 낮은 거고 다 one part 적인 부분들이 들어오고서 one part를 배우면 여기는 되게 쉬워지는 거고 통합과학으로만 여기를 배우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고, 그래서 통합과학 수준하고 화원, 여기가 화학원의 산화환원, 그 다음에 통합과학에서 나오는 산화환원에서 보면 문제는 거의 중간 수준의 문제. 그래서 통합과학으로 보면 난이도가 되게 높은 거고 화원으로 배우면 난이도가 되게 낮은 거가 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이과 쪽을 갈 거다 해서 특강반을 듣는 친구들은, 이걸 듣는 친구들은 얘가 굉장히 수월하게 느껴지고, 만약에 내가 이 문과 쪽을 가고 특강까지는 좀 여력이 안 된다 그러면 여기는 좀 신경을 쓰셔서, 안 된다가 아니라 조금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오케이, 잊지 않도록 하시고요. 미리 얘기했고, 자, 금속과 비금속의 산화환원 반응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 특징적이 있어요. 얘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싫겠지만 어쩔 수 없는 게 우리 1학기 과정에서 중간고사 때 봤을 거야. 금속의 주기, 여기 원소의 주기적 성질이라고 해서 주기율표 배웠던 거 기억나죠? 주기율표. 그 다음에 화학결합이라고 해서 이온결합, 공유결합 다 기억은 나지? 다시 한번 봤으니까. 여기 근데 희한하게도 하고 화학결합 이 단원이 이게 1학기 거거든. 1학기 거. 1학기 거 내용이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필수로 무조건 무조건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이 단원을 공부하고 있는데 이 단원이 문제가 안 풀리거나 저기 저쪽에 교재 있어. 교재. 통합과학 여름방학 거 갖고 들어오세요. 여기에서 잘 생각해야 돼. 이제 고등학생 1학기 끝났어. 이 문제를 푸는데 내가 문제를 틀렸어. 그럼 틀렸네? 이게 아니라 왜 틀렸는지를 찾아야 돼요. 이 내용 때문인 건지 화학 원적인 부분 때문에 내가 틀린 건지 앞에 부분에 있는 배경 지식의 부재 때문에 틀린 건지 얼른 앉아. 인지를 구별해야 돼요. 근데 혼자서는 내가 구별이 안 돼. 그러면 틀렸으면 틀렸다가 아니라 사진 찍어서 이거 왜 틀렸는지, 클리닉 시간대 와서 왜 틀렸는지를 물어야 돼요. 어디 때문에 내가 틀렸는지를 알아야 내가 거길 메꾸지. 그러니까 틀려놓고 수정한 다음에 그러면 수정을 했어. 그럼 그 다음에 틀리지 말아야 되는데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또 틀려. 그 나오면 또 틀려. 왜? 반성을 하고 피드백이 안 들어가서 그래. 틀렸네 고치기만 했으니까 왜 틀렸는지 알아. 어디 때문에 틀렸는지를 알아야지. 질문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습관이야. 뭐 얼굴 보고 하기 부끄러우면 내 얼굴 보면 약간 멀미 나고 뭐 현기증 나면 사진 찍어 보내면 돼요. 알겠습니까? 하던 얘기를 할게요. 이제 금속, 비금속 살짝. 금속이니까는 무엇이야? 금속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는 뭐야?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 되는 거. 비금속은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 되는 거. 뭐 이 정도는 살짝 했어요. 그 다음에 조금 확대를 해볼게. 철의 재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 그리고 또 하나, 사실 요게 조금 얘가 요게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이 단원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배워야 할 거, 알고 있어야 될 거, 오버하는 거, and 하나 더 있어. 배경 지식. 장담컨대 이 산화환원 다음 시간에 배우는 중화반응이랑 산과 염기 중화반응이 있거든. 이쪽 파트는 아이들이 다 어려워해요. 나만 어려운, 본인들만 어려운 건 아니야. 다 어려워라 해. 이유가 있어. 하나 두 개만 해선 될 문제가 아니고 외워서도 답 나올 것도 아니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잘 분석해서 방학 동안 어느 정도 기틀은 마련해 놔야 돼. 그래야 개학한 다음에 그걸로 울고 먹으면서 살을 붙여서 업그레이드 시키지. 경지 어여 들어와. 저기 책 있어. 책 들고 들어와. 저기 뒤쪽에. 지각하는 애들은 어떻게 해야 돼? 정수리를 다 뜯어가지고 허하게 만들어야 돼. 못 돌아다니게 밖에 창피해서. 자, 하던 얘기를 할게요. 여기서 보면 철의 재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 정도는 배경 지식으로 알고 있어야 돼. 재련이라는 것은 화합물인 상태가 순수한 상태로 만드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요 아이가 Fe2O3가 산화철 산소와 화합한 철. 그래서 산화철, 산소와 화합한 철. 이게 살짝 써줄게. 자연 상태에서는 산소와 이렇게 돼요. 재련을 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요게 돼야 돼. 순수한 상태니까 철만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줘야 된다? 여기서 단순하게 봐. 얘가 일로 이렇게 가려면 산소를 버려야만 되잖아.
그래, 눈 있으면 봐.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되려면 산소가 없어져야 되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스탑 걸게. 그리고 여기서 코크스라고 하는 탄소가 산소와 왜 이렇게 썼냐면 O2, 산소 두 개인데 그 중에 절반만, 산소 하나만. 그래서 요거 하나, 산소 하나, 그래서 일산화탄소가 됐고 그 일산화탄소가 또로로로록 해서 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요 일산화탄소가 이 산소, 철과 결합한 산소를 떼어냈다는 뜻이야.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요 정도만 보고 봐줘야 될 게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되는 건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유가 있어. 왜냐하면 문제상에 이거 다 써줘. 그래서 그냥 그렇네 그렇네만 해주면 돼요. 물론 알고 있으면 좋겠지. 필요 없어. 알고 있지 않아도 지문에 문제에 나오는데 굳이 알고 있으면 뭐해. 오케이, 잡아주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정도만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여기 뭐 슬래그라고 하는데 뭔지 모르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와서 또 이제 요 아이에다가 별표를 좀 쳐줄까? 어이, 칸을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2번 여기다가 별표를 좀 쳐주세요. 장담컨대 가끔 나뿐만 아니라 여러 선생님들이 어떤 특정한 단원이나 어떤 특정한 개념이나 어떤 특정한 문제 유형을 강조하실 때가 있을 거야. 과학 말고 수학 선생님이고 영어 선생님 강조하실 때 그때 중요하군 이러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선생님들이 왜 강조하는 줄 아니? 자주 출제되거든. 그냥 매번 출제되는 거야. 그러면 그런 문제들이나 그런 개념들은 그냥 외워버리는 게 속 편해. 그러면 얜 얘야. 고민할 게 없지. 외우는 거 귀찮아 하는데 외워버리면 고민이 없어져. 얜 얘인데 뭘 고민해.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 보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도 더 빨리 풀어. 근데 별로 안 틀려. 왠 줄 알아? 걔네가 머리 좋아서? 아니야. 그냥 알 건 외워버린 거야. 그러니까 고민이 없어지지. 자, 요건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금속의 반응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천천히 해볼 테니까 봐봐. 자, 봐. 처음은 천천히 가다가 점점 스피드를 만들어낼 거야. 금속. 그럼 뭐야? 금속. 전자 이름이야. 일단 전자를 이렇게 전자해놓고 전자를 잃어요. 그 다음에 반응이라는 단어를 살짝 체크해보자. 반응이라는 건 일상적인 용어로 바꿔볼게요. 변화. 그러면 성은 뭔데? 그렇게 되는 정도. 그래서 금속이니까 전자, 이름. 과학에 나오는 용어들을 일상적인 용어로 바꾸면 생각보다 좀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해볼게. 금속의 반응성. 전자를 잃어서 변하는 정도. 자, 필기, 나봐. 전자를 잃어서 변하는 정도. 말이 길잖아. 줄일게. 금속의 반응성.
이라고 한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좀 이따 다시 정리해 주겠지만 아연이 있고요. 구리가 있어요. 그런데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연이 금속의 반응성이 커. 다시 할게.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 일단 먼저 좀 써줄래? 아연 반응성이 커, 구리 반응성이 작아, 등호 글씨가 보이려나 색깔이 연해서 슉 써주세요. 일단 써놓고 얘기해. 써놓고. 이거 이해하지 않습니다. 이건 암기합니다. 자꾸 외우라고 하는데요. 아니, 영어 단어를 외워야 독해를 하지. 단어도 안 외우고 무슨 독해를 해. 과학도 마찬가지. 수학도 외울 건 외워주고 그 외운 거 가지고 해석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썼어. 뭐 이렇게 오래 쓸 일은 없어. 대충 대충 써. 지금 영상 찍어서 찍은 거 보내드릴 테니까 꼭 복습할 때 괜히 책 보고 끄적끄적거리고 그러지 말고 영상을 보고 왜냐면 수업 시간에 들었던 걸 영상 보면 조금 이해도가 빨라. 자, 됐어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아연이 반응성이 크다. 구리가 반응성이 작아. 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이걸 그냥 사전적 의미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얘를 일상적인 용어로 바꿔버리는 거야. 반응성이 크다라는 건 전자를 잘 잃어란 뜻이야. 그러면 반응성이 적어. 그러면 덜 잃어버리. 그러니까 반응성이 크다, 전자 잘 잃으니까 반응성이 작으면 전자를 덜 잃어버리겠네? 가 아니라 반대가 되는 거야. 반대적 개념. 살짝 써볼게. 반대예요. 크면 잃었으면 작으면 얻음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됐어요. 그러면 얘는 전자를 잃어버리고 얘는 전자를 얻는 아이가 돼요 라고 하는 거지. 까지 요거는 꼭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외워서 빨리 처리하고 해석할 거 해야 되는데 외울 것도 이해하고 이해할 것도 이해하니까 시간이 되게 길어지는 거야. 근데 어떤 또 이런 곰딴지 같은 애들은 이해하기보다 외우는 걸 좋아하니까 외워서 외워야 할 걸 외웠는데 이해할 것도 외워버리니까 또 길어지는 거야, 시간이. 그래서 선택과 집중해야 돼. 외울 건지 말 건지, 이해할 건지 말 건지. 근데 이해해야 될지 외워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땐 나한테 물어요. 이거 외워요? 이해해요? 얼굴 보고 하기 싫으면 카톡 보내. 사진 찍어서 이거 외워요? 이해해요? 라고 해야 돼요. 그럼 이건 여기까지는 외우고 여기까지 이해, 분류 작업을 시켜줘야 돼. 이해가 됐어? 그것만 외울 건지 이해할 건지 분류하는 것만 하잖아. 해서 너희가 만약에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어. 할만해. 그러면 장담해요. 과학학원 카이사를 끊어도 돼.
분류 작업이 됐어. 그럼 나 혼자 핸들링이 된다는 소리야. 언제까지 학원 다닐 거야? 학원 다니는 이유는 성적을 올리기 위함도 있지만 내가 궤도까지 올라가서 나 혼자 핸들링이 돼야지. 그러면 빨리 그만둬줘야지. 그래야 내가 다른 사람도 받고, 너희들은 성적 올랐으니까 굳이 돈 들이지 않아도 학원 오는 시간을 너희가 혼자 공부하는 시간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고2 같은 경우는 1학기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올 1등급 나온 애들은 고1은 안 돼. 고1은 내년이 있기 때문에 더 해야 돼. 고2들은 1학기 때 딱 성적 올 1, 1 나오면 그냥 잘라. 아, 뭐 다. 근데 다닐 건데 그럼 잘 꼬드겨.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넌 혼자서 충분한, 넌 된다니까. 그럼 그래요? 그럼 네, 그럼 엄마가 전화해. 어머니 얘는 된다니까요. 그럼 잘라. 기분 좋게. 서로가 좋잖아. 언제까지 학원 다닐 거야? 빨리 내 거로 될 수 있게끔 해주세요. 됐어. 반응성이, 이 말이 더 어려워. 자, 어려워. 하지 마. 요거 지금, 요거 꼭 기억해 주시고 지울게요. 자, 밑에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보도록 하십시다. 살짝 끊었다 갈게요. 너무 길어지면.